근데 새만금 사업이 삼십 년 됐거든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시작해서 거의 삼, 내, 이제 내년이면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만 삼십 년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전라북도 도민들 입장에서 보면 삼십 년이 지났지만, 어, 뚜렷하게, 에, 부가가치가 생산되는 무슨 산업단지가 이게 활성화된 것도 아니고, 또 도시화가 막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무슨 농업이 여기서 막 활성화되는 것도 아니고 해서, 어, 도, 도민들, 지역 도민들께서 되게 이거에 대해서, 어, 좀 불만이랄까?
예, 음, 네,
어, 비판적인 시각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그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면 대개는 그 원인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정치적 이유를 많이 얘기하거든요.
예,
정권이 바뀔 때마다 새만금 사업이 뭐 그때그때, 어, 방향성이 바뀌어가지고 지지부진해졌다. 뭐 어떤 때는 투자도 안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이제 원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예,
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은 제가 지역 여기 계신 분들은 새만금이 어마어마한 그 부가가치를 가진 땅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이 새만금 지역은, 어, 대단히, 어, 성공시키기가 어려운 땅이에요. 그 이유는 모든 큰 프로젝트에는 배후도시가 있어야 돼요.
예, 예,
배후도시가. 근데, 어, 여기는 배후도시가라는 것이 전주, 군산, 익산 합쳐봐야 백만 뭐 조금 넘는 수준. 거기도 인구도 좀 전체적으로 감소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구가 막 늘어나고 큰 배후도시가 있으면 그것이 막 그 파급 효과가 옆으로 가면서, 어, 프로젝트가 성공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상해 푸동지구 같은 경우가 비슷하게 출발했지만 벌써 다 끝, 거의 다 끝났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상해라는 이천만 도시가 있으니까 그게 빨리 끝나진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런 입지적 취약성을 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또 한 가지 그 장점이자 단점인데 다른 것은 뭐냐면 광대예요. 광대하다는 것은 여러 가지가 막 좋을 수도 있지만 희소 가치가 조금 적은 거예요. 모든 개발은, 에, 사업, 개발 사업자들이 달라들 때는 한 희-, 희소 가치가 있는 곳으로, 아, 저거, 그래서 내가 저 사업을 하면 내가 돈을 벌겠구나, 이익이 나겠구나 해서 달라드는 거거든요. 근데 워낙 광대하다 보니까 지금 뭘 하고 있어도 안 보여요. 어디서 뭐가 이루어지는지. 그 정도 광대하거든요. 서울의 삼분의 이 정도 넓이니까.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이 에, 장점이자 단점으로 어, 작용을 하고 있고, 사업이 잘 될 때는 장점인데 사업이 잘 안 되고 있을 때는 너무 크다는 것은 되게 단점이 또 돼요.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움을 많이 주어서 그렇다, 이런 것을 좀 일반적으로 인식을 좀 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어, 지금까지는 방조제를 만들고 도로를 만들고 뭐 이런, 이런 데다 노력을 많이 투입을 해왔죠. 에스오씨 투자를 해왔죠. 왜냐하면 접근성 향상이 필요하니까. 접근성이 강화된다는 얘기는 그 입지의 효율성이, 유용성이 강, 높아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해왔는데, 지난 이명박 정부 때부터 해서, 어, 이 안에 내부 개발을 민자로, 민자유치 방식으로 해서 하려고 계속 해왔어요. 근데 이 장점이 있죠. 민자유치를 해서 수익성이 나오면은 민간 자본이 막 들어와가지고, 어, 활성화되기만 하면은, 어, 또 정부 돈이 안 들어가니까. 근데 아시다시피 여기가 아직도 바닷물이, 어, 그냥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아직도 되어 있고, 매, 또 땅이라는 것이 메워야만이 또 땅이 나오게 돼 있고, 그래서 그런, 어, 그런 리스크를 짊어지고, 어, 누가 투자를 규모 있게 하, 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지난, 지난 정부, 지난 정부에서 계속 노력을 했지만, 어, 사업에, 소위 민자유치 사업이 이루어지질 않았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그 백 대 공약 사업에 국책, 국책사업, 국책과제에다가 여기 이제 공공을 통해서, 어, 스피드 있게, 속도감 있게 여기를 매립하고 해서 개발하겠다. 이제 선언을 하, 약속을 했고, 어, 그에 따라서 그걸 하려니까 이제 주체가, 사업 주체가 필요하고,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저희는, 어, 기본적으로 에스오씨 사업은 국가가 하는 거고 개발청이 하는 거죠. 새만금 개발청이. 우리는 그걸 토대로 해서, 어, 효용성이 높아진 그 입지적 특성을 활용해서, 어, 사업을 하도록 하는 것이 저희 기능이라는 걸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하는 일이 아까 말씀 금방 하신 대로 수변도시 사업도 이제 도시, 도시를 만드는 이유는, 음, 말씀 얘기 나왔으니까 그래 이제 수변도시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 안에 한 이, 지금 일 차 사업으로 계속 이 차, 삼 차 계속 나갈 거예요. 근데 우선 일 차 선도 사업으로 해서 한 육백육십만 제곱미터 이백만 평 정도 되죠. 도시를 저-, 만드는 사업을, 어, 한 일 년 반 만에, 어, 사업하기로 결정한 지 일 년 반 만에 여러 가지 행정 절차가 많은데, 예, 설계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계획 승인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환경평가도 받아야 되고 다 하는데, 그걸 다 거쳐서 십이월 십팔일 날, 어, 착공을 했죠. 근데 이 도시를 왜 만드느냐? 우리가 주변에 보면 여기 산업단지도 있고, 그 다음에 농지도 있고, 또 관광사업도 하고 뭐 이거 하지만 거기에 각 사, 사업하는 사람 또는, 어, 그 비즈니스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어디선가 모여야 하잖아요. 모여서 정보를 교류하고 자금을, 어, 사업 구도를 서로 만들고 의견을 교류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공간이라는 게 도시 공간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래서 새만금의 한 가운데다가, 음, 복합 기능을 가진 여러 가지, 한 가지 기능 가지고는 이백만 평을 다 채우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복합 기능을 가진, 예를 들어서 레저, 또 그 다음에 그, 예, 예, 거주, 그리고 병원, 헬스케어, 그다음에 국제학교, 뭐 이런 것 등등을 고려한 복합도시 형태로 해서 지금 사업을, 예, 지금 이렇게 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거주.
그래서 저는 이 도시가 만들어지면, 어, 새만금에 있는 여러 흩어져 있는 사업자들 또는 이 사람들이 그쪽에 와서 살기도 하고 비즈니스도 하고 할 것이다. 그러면 그 과정 속에서 새만금이, 어, 활성화되고, 어, 하는데 기여, 크게 기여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생각을 합니다. 이 스마트 수변도시 사업이 되게 특색 있게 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왕에 바다 한 가운데 아일랜드형으로 하니까 특성을 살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아일랜드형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또 수변 공간을 또 집어넣어서, 어, 거기 있는 거주자나 그걸 방문한 사람들이 바로 수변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바로바로 그런 특성을 좀 살렸고요. 또 스마트 기능을 앞으로 집어넣을 것이고, 어, 그래서 좀 아름다운 도시, 좀 특색 있는 도시로 경쟁력을, 어, 좀 가지, 갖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물론 이제 아파트도 들어가고 뭐 연립주택 들어가고 수변에 단독주택도 들어가고 다 하겠죠. 그다음에 뭐냐, 오피스 빌딩도 들어가고. 또 벌써부터, 어, 언제 분양하냐는 얘기도 들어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좀 어, 분양하면 자기들이 사업구도를 만들려고 한다 하는 얘기도 있고 해서 음, 저는 뭐 이 사업은 우리가 조금만 더 많이 특성을 강화시켜 나가고 노력하면 충분히 사업이 성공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우리가 하는 사업이 이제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어, 하고 있거든요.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줄기가 크게 육상 태양광과 수상 태양광으로 나눠져요. 육상 태양광은 우리가 어, 새만금개발공사가 앞장서서 하고 있고, 수상 태양광은 어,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좀 복잡하고 해서 새만금 개발청이 어, 조정을 하고 있는데, 어, 수상 태양광은 조금 좀 스피드가 조금 늦어지고 있고, 육상 태양광 하는 우리가 하는 사업은 어, 다 지금 금년에 하나는 착공을 지난 십이월 십팔일 하나 했고, 다른 하나도 이미 사업자 등이 선정이 다 돼서 음, 내년 한 삼, 사월이면 또 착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나 삼월쯤이면 상업 발전이 가능하리라 또 생각됩니다. 근데 이건 왜 저는 이제 처음에 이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태양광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전북의 여론 지도층이나 언론에서 비판적인 시각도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야, 삼십 년 기다려온 땅에 태양광 패널을 까냐, 그런 비판적 시각도 있었어요. 근데 그, 어, 여기, 여기에 어떤 다른 산업을 경쟁력 있는 산업을 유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음, 대한민국이 지금 경제성장률이 이 퍼센트 내외잖아요. 잘해봐야 그것도. 거기다가 인구는 이제 감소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리고, 어, 어떤 산업이 누군가 어, 사업자가 사, 어떤 사업을 하고자 할 때, 예를 들어 정유 사업을 한다, 정유 관련 사업을 한다 하면 정유 사업이 집적돼 있는 데로 가요. 거기 가면 기-, 인력도 있고 유통도 가능하고 여러 모든 것이 갖춰져 있으니까. 그래서 경쟁력이 갖춰 확보된 데로 가거든요. 그래서 기존 산업을 여기다가 유치해가지고 경쟁력 있게 만든다는 거 되게 힘든 거예요. 심-, 뭐 일부 가능한 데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기존 산업들은 경쟁력 있는 곳이 여기저기 있으니까 그쪽으로 입지를 가, 가는 것이 그 사업 성공하는 길이기도 하죠. 그 사람으로서는. 그래서 여기다가 새로운 산업을 만들기가 되게 어려운데, 어려운데, 어, 신재생 에너지 사업은 대한민국에 지금 선점한 지역이 없어요. 어, 그래서, 어, 태양광 패널을 넓게 깔아서, 어, 에너지를 생산해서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는 이 사업이, 음, 부정적으로 이렇게 볼 것은 아니고 어떤 새로운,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 하고 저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히 요즘은, 어, 알이백이라고 뭐 잘 아시겠지만 리뉴, renewable 에너지 백 퍼센트라고 해서, 어, 글로벌 기업들이, 어, 자기들의 제조하는 제, 어떤 물품을 제조를 할 때 또, 어, 협력업체로부터, 어, 하도급 물품을 또 받을 때 그 신재생 에너지로 생산을 백 퍼센트로 자기들도 하고 백 퍼센트 신재생, 신재생 에너지로 한 것만을 자기들이 하도급 받-, 협력업체한테 받겠다는 것이 이제 알이백 운동이거든요. 한 이백사십여 개 글로벌 기업들이 되게 웬만한 알려진 것은 다 가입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에스케이 그룹에서 한 일곱 개 기업이 지금 가입하려고 지금 절차를 밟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의 대세는, 어, 이런 방향이다. 신재생 에너지의 방향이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따라서 앞으로 여기에, 어, 단일 단지로서는 아마 거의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단지가 될 텐데, 신재생 에너지. 어, 알이백에 참 동참하고자 하는 기업은 가장 사업하기 좋은 곳이 여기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여기서 생산된 신재생 에너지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 시스템이 구축이 이제 될 거니까요. 그래서, 어, 기업 유치를 해나가는 큰 어떤 그 동력을 갖추게 됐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이걸 제-, 신재생 에너지를 하다 보니까, 아니 태양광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 다음 단계 요즘 나오고 있는 것이 수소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린 수소 쪽으로. 왜냐하면, 에, 그린 수소는 뭐 아시겠지만 물을 분해하는 거거든요. 물을 분해해 가지고 수전해라고 하죠. 수전해라고 해요. 물을 분해해 가지고 수소를 생산해내는 건데, 기본이 물 분해를 하려면 전기가 필요해요. 근데 이번 지금 생산되는 전기를 가지고 물 분해를 하면은 수지 타산이 안 맞아요. 전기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전기값이 많이 들어서. 근데 여기서 신재생 에너지를 생산해서 일부는 신재생 에너지로 공급해서 팔아 매각을 하고, 또 나, 이게 남는 전력이 꼭 있어요. 이게 이런 재생에너지나 이런 것은 그 남는 전력을 가지고 수전해를 하면 사업성이 만들어진다 하는 것이 지금 만들어진다는 것이 지금 업계의 생각이고, 어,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에 지금 그린 수소를 여기에서 주도적으로, 어, 새만금에서 하는데 가장 좋은 입지적 여건이다. 이게 지금 공감을 얻어가고 있고, 지금 그런, 어, 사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 또 그렇게 한 판 더 나아가서 어, 그걸 통해서 그린 산단도 만들겠다. 그린 산단에 대한 비전도 어, 발표를 정부에서 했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사업이 사-, 소위 말해 산업의 체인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린 수소 아니, 어, 신재생 에너지가 되고 나니까 수소 산업이 나오고, 수소 산업이 좀 만들어지기 시작하니까 그린 산단이라는 개념이 나오고, 저는 이것이 앞으로도 계속 부가가치가 높아지는 쪽, 그런 산업이 어떻게 저는 흘러, 저는 어, 이, 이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갈지는 저는 모르지만 새로운 산업의 체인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여기 새만금이 희망을 좀 갖게 됐, 갖기 시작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